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지우TV입니다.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해볼 건데요. 이 페이로드라는 게 얼마 전에 생겨가지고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결국 페이로드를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그 전에 상점에서 무료 보상 좀 받고 가자. 페이로드 뭐야? 이번 영상은 굉장히 짧아요. 왜냐면 한 판 하고 끝낼 거기 때문에. 페이로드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Too pretty for pain.
응? 뭐야 이거? 아, 이거를 적 열차를 부시고 내 거를 지켜야 되는구나.
Nice headshot.
적 열차. 뭐야 이거? 아, 우리 편이 여기 있어야지 적 열차가, 아, 우리 편 열차가 발동되는구나. 아, 이거 약간 그 뭐냐, 그거랑 비슷하네요. 그게 뭐지, 핫존, 그래, 핫존이랑 비슷해.
Hey, watch it.
오, 잡았죠?
My gun. I'm too pretty.
가자! 우리 편 이기고 있어, 지금!
Here I come. Bullet storm. That's gotta hurt.
지금 이기고 있죠, 우리 편. 좋았어, 엠즈! 얘들아, 할 수 있어! 거의 나왔어! 지금 상대편은 자기 편 열차 이동시킬 생각도 없어! 됐어. 이겼죠, 지금. 하나.
Time for trouble.
네, 오늘은 이렇게 페이로드를 해봤는데요. 요즘 제 영상이 짧은 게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그래서 사죄드립니다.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는 쇼다운을 즐겨보도록 할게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